네, 오늘 항셍지수선물 매매전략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. 자, 뭐 모양이 국내 선물 차트하고 뭐 위치적으로 그렇게 다르지 않은데요. 어제 야간 선물 종가는 이만 사천삼백이십일, 이사삼이일로 마감이 됐습니다. 어제 야간 선물 마감한 다음에 좀 올랐어요. 어, 미국 증시에 올라서 마감됐는데 대략 요 이사사일일 요 부근 출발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. 요 위쪽은 전일 고가가 사오사예요. 사오사, 이사사오사. 어, 좀 확대를 해보면 음, 요런 모양인데요. 사오사가 오늘 상단 변곡점입니다. 네, 이사사일일 뭐 좀 지저분해서 예, 사일일 지지하고 올라서 사오사 넘어가면 매수할 수 있습니다. 매수 사일일에서 하락해서 내려오면 삼육공, 삼사육까지 깨지는 흐름 확인해야 매도는 가능한데요. 각 지점들이 있으니까 어, 각 지점들 이탈하는 흐름 확인하면서 한번 대응해 보겠습니다. 오늘 사일일 기준으로 한번 음, 대응을 해볼 생각입니다. 어, 예, 그래서 사일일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 전일 고가 돌파 시 매수, 밀리게 되면 삼구일은 좀 가깝고요. 삼육공까지 어, 이탈하는 흐름 보고 한번 매도 시도를 해서 오늘 오일선 자리가 음, 삼이이, 여기가 오일선입니다. 삼이이, 삼일육이 십일선이에요. 그 가깝죠. 오일선에 하나 표시해 놓을까요? 노란, 저 파란색 굵은 선 하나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. 오일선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 우리 국내 증시하고 비슷해지는 겁니다. 네, 뭐 모양이 비슷하죠. 차트상으로. 뭐 우리나라 증시하고 요즘에 아주 똑같게 움직이진 않아요. 그래서 일단 갭 상승이 좀 떠서 사일일, 뭐 사공공 요 부근 출발하면은 사오사 돌파하면 매수지도, 밀리게 되면 삼육공 이탈하면 한번 매도를 해볼 생각입니다. 자, 첫 진입은 시가와 이론적 중심가격 요런 동그라미 모든 차트에 다 계산해서 올립니다. 그러니까 두 가격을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시도하는데요. 이렇게 꾸물거리면 진입을 보류합니다. 바로 완전이란 얘기는 강하게 치고 올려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들어가서 뭐 손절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네, 이런 거는 좀 지켜보다가 일정 구간 넘어서면 그때 대응하기 시작하는 전략입니다. 자, 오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.